상방 압력은 금리라는 변, 긴축적 스탠스가 이제 종결되는 것, 그것에 대한 기대감이 상방 압력이지만 실적 발표나 이런 걸 보면 생각한 것보다 어두워지고 그런 것들이 짓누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세 상승하기는 좀 어려운 국면이다. 세계적으로 신차 판매 금지 조치를 단행하는 추세입니다. 전기차 아니면 안 되겠다라는 식으로 움직이는 거고, 그건 그냥 거스를 수 없는 미래입니다.
두 번째 뉴스 보겠습니다. 나만 없어 2차전지, 천장 뚫은 에코프로, 증권가는 주가 전망 글쎄. 사실 나만 없어가 아니라 저도 없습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 없으세요?
<laughs> 네.
네. 네.
최근 코스피가 2500선을 넘어서면서 우리나라 주식시장 말씀하신 대로 주가는 선반영한다고 하셨는데 이 무난한 상승을 보면은 하반기에는 경기 회복의 시그널로 볼 수도 있지 않겠냐 이런 시각도 있어요.
네. 네.
좀 어떻게 보시는지요?
지금 주가가 저점 찍고 회복되는 것은 22년이 저점이고 22년 10월이 저점이고 그 이후에 회복되는 것은 금리 탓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2년 한 해 주가가 조정됐었던 이유는 강한 긴축적 통화정책 때문입니다. 근데 그 통화정책이라는 하방 압력이 사라지니까 주가가 사라질 걸 예상하면서 먼저 주식시장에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22년 10월부터 돈이 주식시장에 유입되면서 주가가 반등하는 흐름인 거죠. 결국 지금 23년 내내 호재로 작용할 것은 역시 긴축적 스탠스가 멈추고 금리 동결로 가거나 곧 금리 인하할 거야 라는 기대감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경기 침체 국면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실적 발표 이런 것은 계속 23년 내내 하방 압력을 줄 거예요. 그래서 상방 압력은 금리라는 변, 긴축적 스탠스가 이제 종결되는 것, 그것에 대한 기대감이 상방 압력이지만 실적 발표나 이런 걸 보면 생각한 것보다 어두워지고 그런 것들이 짓누르는 거죠. 그런 영향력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대세 상승하기는 좀 어려운 국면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이제 박스권에 갇혀 있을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3인방으로 인해서 코스닥이 좀 불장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2차전지 그만큼 수요가 많을 걸로 기대된다. 당장 2035년에는 전기차 타야지 휘발유차 타면 골동품 소리 듣는다. 이런 기사들도 나오고 있던데요. 2차전지 실적을 뒷받침한 근거 있다고 보시는지요?
근거 있습니다.
네.
네. 주가는 어쨌든 미래 실적에 대한 기대인 거잖아요. 근데 미래에는 전기차가 대세가 될 것이라는 것은 확실히 그렇게 yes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커리어를 시작한 것은 이제 국책연구기관이었는데 그때 2009년에 전기차 시장 동향과 전망 뭐 이런 보고서를 냈었어요.
정말 선제적으로 내셨네요.
선제적으로 냈다기보다는 그때 제가 맡았던 주제가 그거였습니다.
와. 네.
그때 전기차가 향후 대세가 될 거다.
그래서 전기 충전 인프라를 확대 보급해야 된다.
네.
이런 게 정책적 시사점이었는데 그때는 사람들이 믿질 않았어요.
와.
말이 되냐? 그럼 지금 믿으세요? 안 믿으세요? 여러분? 다 믿으시잖아요.
네.
이렇게 시장이 또 시대가 패러다임이 바뀌는 거 벌써 약 10년 전과 10년 후와 또 앞으로 10년은 또 다를 거예요. 지금 이미 우리나라 자동차 수출액에서 전기차가 차지하는 비중이 몇 퍼센트가 될까요?
전기차 침투율이 10%를 넘겼으니까 그래도 한 지금 한 10%대 정도 가지 않나요?
되게 좋은 접근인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자동차 수출액에서 전기차가 차지하는 비중은 18.2%입니다. 그게 22년 기준이에요.
어, 네, 연년 기준.
연간 기준. 그리고 23년 기준으로는 제가 추산해 보면 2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기차가 차지하는 그 전체 수출에 차지하는 비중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어, 네. 그 속도도 빨라지는 모양새군요.
더 빨라지죠.
네.
더 빨라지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쨌든 기후 문제라는 것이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이걸 대응해야 된다라는 어젠다로 선정을 했고 각 국가마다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서 준비를 하는데, 그럼 수송 부문에서 탄소 중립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가솔린차가 아니라 화석연료 자동차가 아니라 전기차, 수소차인데, 수소차는 가격 경쟁력이 현재 약하고요.
네. 탄소 중립. 네. 수소차. 네. 네.
수소차를 타는 게 가격 경쟁력이 더 높다라고 하면 수소차로 바로 가겠죠.
네.
근데 그거 안 되기 때문에 전기차가 현재로서는 대안이 되는 거예요.
네.
세계적으로 신차 판매 금지 조치를 단행하는 추세입니다. 2025년부터 당장 네덜란드와 노르웨이에서는 신차 판매가 금지됩니다.
음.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 이미 노르웨이의 신차 판매액에서 전기차가 차지하는 비중이 21년 기준으로 93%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미 시대가 앞서서 그쪽으로 기후변화 대응에 있어서 앞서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노르웨이 같은 나라는 아마도 그 남극, 북극 뭐 이쪽하고 더 가까이 있다 보니까 더 그런 것을 실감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는데, 어쨌든 노르웨이라든가 네덜란드 같은 나라들이 가장 먼저 앞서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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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 중요한 좀 기폭제가 될 일이 뭔지 아세요? 바로 퀴즈 나갈게요.
네.
가장 먼저 신차 판매를 금지하겠다 라고 선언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뭘까요? 어딜까요? 여러분이 그렇게 좋아하는 도시, 커피 마시고 싶은, 바게트 먹고 싶은 도시.
음, 풀, 네. 프랑스요?
파리, 파리.
네.
파리에서 올림픽이 개최돼요.
네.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그런 선언을 이미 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24년에는 파리의 신차 판매액의 전기차 비중은 100이 되겠죠.
네. 네.
2025년에 노르웨이, 네덜란드의 전기차 신차 판매액은 100%가 되겠죠.
90 넘은 거.
25년은 그건 금지니까, 법으로 금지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전기차가 많이 확보되는 것이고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주변 나라들이 뭐라고 할까요? 쟤네는 저렇게 앞서가네? 우리는 뒤처질 수 없어. 독일 같은 나라가
큰일 났다. 네.
경쟁심 느끼겠죠. 뭐를 가지고? 기후변화 대응과 관련해서 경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전기차 아니면 안 되겠다라는 식으로 움직이는 거고, 자동차 기업들은 더 어떨까요?
네.
당연히 전기차 판매에 주력을 하는 거죠.
네.
제가 지난 주말에 모터쇼 다녀왔거든요.
어,
한 대도 빠짐없이 다 전기차입니다.
아, 전기차.
그럼 전기차 가지고 경쟁하면 지금 전기차가 다소 비싸잖아요.
네.
보조금을 적용해도 좀 더 비싸잖아요. 근데 전기차 가격이 떨어지고 보조금까지 합하면 그러면 기존 화석연료차보다 가격 경쟁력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있는 모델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전기차의 보급 속도는 어떨까요?
더 빨라지겠.
더 빨라지겠죠. 그러면 전기차가 많이 보급이 되면 우리 엔진 수요가 늘까요?
음,
모터 수요가 늘까요? 모터 수요가 늘겠죠. 엔진은 사라지는 거예요.
네.
엔진에 딸린 부품은 사라지는 거예요. 당연히 전기차에 필요한 부품이 뭡니까? 배터리니까 배터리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네.
그건 그냥 거스를 수 없는 미래입니다.
네.
이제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이미 말씀드렸듯이 22년 10월이 저점이고요.
네.
23년은 어쨌든 경기와 민감하게 반응할 것이 아니라 금리에 선행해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23년 중반부터는 금리 동결 기조 자체가 호재인 거예요.
네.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없다는 게 호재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주식시장에는 훈풍으로 역할을 할 거고, 다만 훈풍이 있다 하더라도 경기 침체, 다른 말로 기업들의 실적이 계속 어두울 것이기 때문에 하방 압력이 존재하는 이런 구간이니까 22년 10월이 저점이고 반등은 하지만 그 반등세가 20년처럼 뭐 매우 뚜렷한 대세 상승장은 아니다.
실적 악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부터는 여러분의 기호에 따라 달렸다.
어,
여러분이 만약에 적극적인 투자자, 공격적 투자자라면 주식 투자를 추천드리고, 여러분이 나는 그냥 좀 지키는 투자를 좋아한다, 그렇다면 저축이 유리할 수 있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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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주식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섹터가 갈리는 해예요.
네.
정확하게 섹터가 갈리는 해예요.
음,
어떤 종목은 기대 때문에 계속 상승하고요. 대부분의 종목들은 계속 이렇게 하는 장세가, 이런 장세예요.
음,
23년 같은 장세.
네.
그러니까 결국은 중장기적으로 회복이 기대되는 그런 섹터를 중심으로 장기 투자하는 것은 뭐 공격적인 투자자들의 경우에는 추천될 만하지만, 뭐 나는 그냥 보수적으로 지키는 투자하고 싶다 그런다면 높은 금리에 23년만큼은 좀 거시경제 공부하면서, 그죠?
네. 네. 네.
경제 읽어주는 남자 TV 보면서, 그죠? 우리 경제야 놀자도 보면서 두 개 채널만 보시면 됩니다.
네.
하면서 이렇게 건전한 거시경제 공부하고 투자 의사결정 또 건전하게 하시면 어떨까 의견 드립니다. 근데 이 매매 가격이 떨어지는 현상이 가격이 오른다고 받아들이시면 또 안 되죠. 여전히 떨어지고 있고 PF 부실이 당연히 미분양주택이 쌓이면 쌓일수록 건설사의 부도나 은행 부실로까지 연결되는 거죠. 이 부분이 우리 경제에 가장 곪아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